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현재 미국을 보면 많은 인간이 아직 침팬지에 가깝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트럼프를 지지했던 지역의 코로나 사망자가 이천칠백. 정치 성향에 따라 백신 접종이 이루어졌죠. 성인 칠십 퍼센트가 접종 완료했는데 그중에 공화당 지지자는 육십 퍼센트, 대략 민주당 구십일 퍼센트. 연합뉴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취임 전 백악관에서 코로나십구 접종, 혼자는 몰래 맞아놓고 지지자들한테 맞지 말라고 했죠. 워싱턴 포스트는 일월 이십일일 비밀리에 맞았다라고 공개했습니다. 두 번째, 첫 번째는 코로나에 대한 잘못된 과학적, 비과학적인 내용을 사람들에게 선동했다는 거. 두 번째는 지구온난화가 가짜라고 말하고 있어요. 파리 협약을 탈퇴할 거로 보이죠. 우리의 인류는 트럼프에 의해서 결정되고 있어요. 미국이 빠지면 우리 기후온난화는 누가 막을 수 있을까? 이십 세기 과학을 부정하고 음모론에 빠져있는 사람을 찍어주는 미국. 사람들을 보면 어쩌면 그들만의 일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어떤가요? 또한 기후온난화는 그 전에 기후온난화를 거부했던, 부정했던, 부정했던 일부, 일부 과학자들도 이제는 인정하고 있어요. 이건 팩트인 거죠. 적어도 팩트에 가까운 거죠. 우리는 이거에 대한 대처를 해야지 되겠죠. 근데 그것을 부정하고 있는 사람을 찍어주고 있어요. 한국의 영어학습을 보면 트럼프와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그들은 비과학적이며 자신들의 경험만을 바탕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이 경험만을 바탕으로 믿고 있는 거죠. 트럼프도. 내가 해봐서 하는데 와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런 설명이 잘 먹히고 설득력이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은 보이는 대로 들리는 대로 직접적인 경험을 하고 싶어 합니다. 지구는 둥글다. 경험할 수 있을까요? 이거는 과학적 사실이지만 우리가 경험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영어를 설명할 때 사람들은 그럼 보여봐 라 그래요. 지구가 둥글다는 걸 어떻게 볼 수 있었을까요? 과거에. 여러분들이 보기에 밑에 있는 문장이 주어가 동사가 되고 단어를 암기한다는 것은 직접 보여줄 수 있어요. 들리게 할 수도 있죠. 연음 발음, 어떤 발음에 관한 이야기, 현지 영어는 어떻다? 이거는 그대로 보이는 대로 들리는 대로 알려줄 수 있지만 이것은 언어에 숨어있는 본질은 과학적, 어떻게 습득하는지와는 관련이 없어요. 그냥 보이는 대로 설명한 겁니다.
미국 헌법에 관한 재미있는 이야기 한번 다뤄보도록 하죠. 뭐 재밌을지 모르겠는데 노예, 이전 노예에 관한 이야기. 자, 노예라는 것도 지금 노예라고 말하면 누구도 부정할 겁니다. 노예? 말도 안 되는 이야기. 그러나 과거에는 노예를 인정했다는 거. 그렇게 인간은 침팬지에서 인간으로 점점 발전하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지만 아직도 멀었다. During the late nineteenth century in America. 자, 십구 세기 말 미국에서 almost six thousand six hundred cases involving the fourteenth Amendment. 거의 육백 개의 소송이 뭐와 관련돼 있었다? 십, 헌법 십사 수정 조안에 관련돼 있었다. Came to the Supreme Court. 이것은 대법원에 온 게 육백 개가 된다는 거죠. 헌법 십사에 관련돼서. 헌법 십사는 뭘까요? 수정조안, 수정조안. Of which fewer than thirty dealt with ex-slave. 삼십 명 이 중에, 그러니까 왜 육백 개 중에 육백 개 중에 삼십도 안 되는, 그리고 삼십도 안 되는 것이 바로 어, 이전 노예와 관련돼 있었다. The first detailed discussion by the Supreme Court fourteenth Amendment. 첫 디테일한 토론은 대법원에서 수정조항 십사에 대한 토론은 came into eighteen seventy-three, seventy-three에 천팔백칠십삼 년에 왔다. With the slaughter house case. 도살장에 관한 소송이라고 하죠. 대문자 쓰니까 고유명사인 거 아시겠죠? When a group of butchers claimed that, 한 무리의 도축업자들은 뭐라고 주장했냐면 a monopoly on the slaughtering of livestock. 그런 독점, 도살에 대한 독점, 가축의 도살에 대한 독, 독점은 deprived them, 그들에게서 equal protection, 평등권이죠. 평등을 보호하는 것을 빼앗았다. The law, 법의 평등권을 빼앗았다. Provided by in section one of the fourteenth Amendment, 수정조안, 수정조안 일 항에 있는 에서 제공했던 것 같은 평등권을 빼앗았다. 그러니까 결국에 수정 이 십사, 수정조항 십사는 평등권에 관련된 이야기죠. 그렇죠? 미국에 있는 모든 시민은 동등한 권리를 가진다 라는 거죠. The Supreme Court answered that. 그에 대해서 뭐라고 답을 했냐면 대법원은 the amendment, 그 수정 조항은 was designed only, 단지 protect newly freed slave, 새롭게 자유 새롭게 풀려난 그런 노예를 보호하기 위해서 디자인된 것이라는 거죠. 단지. It was stated that situation the butcher subject. 이것은 또 뭐라고 진술했냐면 대법원은 그 상황은 Butchers, 도살자들이 object, 반대하는 상황은 in domain, 어디의 영역이다? relationship, 관계의 영역이다. between state, 주와 이 citizen, 그 주 시민의 관계지 not federal government, 연방 정부와 관련 없다. 그래서 따라서 limiting application amendment, 평등권에 관련된 수정 조항의 적용은 제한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미국은 주법이 우선이에요. 주법. 연방법이 있긴 하지만 수정조항 십사는 결국 연방법인 거죠. 근데 이 연방법이 결국엔 시민에 관한 이야기는 주 시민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 우선입니다. 우리로 따지면 지방자치제가 돼 있죠. 우리가. 그렇죠? 지방자치. 이거예요. 지방자치가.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 지방자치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은. 미국이 그나마 삼권 분립이 잘 돼 있고 아무래도 이 나라가 그 다른 뭐 다른 뭐 아시아 나라보다 그래도 어 민주주의가 민주주의가 더 살아있는 이유는 이 주법이 우선이기 때문이에요. 왜 그럴까요? 바로 다양성의 존재죠. 이 다양성은 획일화된 중국을 보시면 알겠지만 같은 뭐 땅덩어리, 비슷한 땅덩어리에서 하나의 중국은 위험할 수 있는 게 여기 있는 리더가 결정하면 결국 모든 사람이 따라야 되는 독재적인 형태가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주법이 따로따로 존재한다는 건 다양성의 존재가 되죠. 왜 유럽은, 특히 서유럽은 민주주의가 아시아에 비해서 더 성숙했는가? 이유가 뭘까요? 유럽의 나라는 한 번도 통일이 돼본 적이 없어요. 다 나눠져 있죠. 이게 다양성의 존재를, 다양성의 존재가 바로 성장할 수 있는, 인간으로서 좀 더 어, 발전해 갈 수 있는 다양성의 존재가, 어, 민주주의가 발전해 갈 수 있는 그러한 실험들이 존재할 수 있죠. 이쪽 나라에서 한번 실험하면 이것이 적절하고 괜찮다, 성공했다면 다른 나라가 바로바로 따라갈 수 있는 그러한 시험할 수 있는 요소가 많죠. 정부가 비대하면 비대할수록 사실은 그게 힘들 수 있어요. 우리나라의 지방자치가 그래서 굉장히 공고하게 자리를 잡아야 되고 지방의 권한이 크면 클수록 우린 다양성이, 민주주의가 틀 수 있는 토대가 되는 건 맞아요. 미국이 그래서 지금 연방법원이, 연방법원에 관련된 연방법은 주법보다 위에 선다는 얘기가 아니라고 함으로써 미국은 이게 가장 중요한 제 생각에는 민주주의의 토대를 마련했다. 만약에 주법이 아니라 연방법인 십사가 모든 주보다 앞선다 그러면 여긴 독재국가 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트럼프가 말하면 모든 주가 다 따라야 되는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질 수 있지만 그거를 저는 어느 정도 상쇄해 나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그러하죠? 네. 그래서 지방자치제는 필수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영어에 대한 생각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우리나라 영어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잘 보시면 알 거예요. 딱 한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성땡이라는 영어.
일본식 영어인데 이 영어가 우리나라를 지금도 지배하고 있어요. 그거 말고 다른 거 있습니까? 없죠. 아니, 제가 말하는 건 문법에 가는 거잖아요. 여기서 벗어난 영어 강사 있는지 찾아보세요. 극히 드물어요. 우리는 하나로 그냥 모, 몰아서 가요. 이게 문제인 거죠. 그리고 영어에서 또 다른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가 회화에서는 패턴 학습. 알죠? 네, I have 뭐, I have 뭐, I take 뭐, 이렇게 패턴을 만드는 거. 그게 거의 지배적인 것 같고, 또 발음하면 미국식 발음이 지배적인 것 같고, 또한 연음 꼭 해야 될 것 같고, 어, 현지 영어 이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있는 그대로. 발음은 그대로 존재하죠. 연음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현지 영어인들, 원어민들이 쓰는 많은 표현들도 존재합니다. 이렇게 있는 그대로 알려주면 그게 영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거는 눈에 보이는 거고, 그거는 그냥 정보예요. 그냥 정보가 영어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영어를 암기하거나 반복해서 자기를 강제적으로 로봇처럼, 컴퓨터처럼 주입시키려고 하는 경향이 크죠. 그러나 그렇지 않을 겁니다, 분명. 예, 이런 영어는 이미 끝났어요, 시대적으로. 비과학적인 겁니다. 이건 과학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것을 과학이라 보는 분들 많아요. 문법이 과학이다? 과학 아니에요. 예, 과학은 어, 왜 우리가 언어를 습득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왜 나이가 들면 언어 습득이 어려운지에 대한, 만약에 여러분들이 문법이나 연음이나 이런 암기해서 영어를 할 수 있다 그러면 어른들이 더 잘해요. 여러분 생각에는 어른하고 어린이하고 누가 더 대뇌가 더 발달됐을까요? 전두엽이나 어른이에요. 어린아이는 아직은 뇌가 말랑말랑합니다. 전두엽이 완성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춘기를 겪으면서 좀 더 어, 완성돼가는 형태가 되겠죠. 완성이라는 건 좋을 수도 있고 나쁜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장점이라고 한다면 딱 정해졌기 때문에 안정성을, 단점이라고 한다면 정해졌기 때문에 새로운 거 받기가 어려워지죠. 그러면서 어린과 어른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왜 어린이일 때 영어를 쉽게 배울 수 있는데 왜 어른이 되면 쉽게 배우기 어려운가? 그거를 이와 같이 발음과 연음과 이런 정보로서 생각한다면 이 말은 틀린 거죠. 어른이 더 쉽게 배워야 돼요. 그런 의미에서 분석을 더 잘하기 때문에 어른은 더 논리적이고 더 전도에 발달돼서 에, 구문 같은 거를 더 빨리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구문을 빨리 이해했는데 왜 이들은 다 이렇게 됐을까? 그 어린이보다 어른은 더 영어 단어를 암기할 수 있는 인내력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도 영어를 왜 못하는 것일까, 어린이보다? 이거는 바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과 보이는 것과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영화에서도 트럼프가 우리나라에 존재합니다.